확진자 수도 30만 명 수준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루 확진자 30만 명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약 4천 개의 병상을 추가로 확보하겠습니다.
네, 음악이 너무 무섭네요. 네, 사사건건에 이분이 출연한다는 건 감염병 상황이 별로 좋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자, 정재훈 가천대 의대 예방의학교실 교수와 코로나 재확산 상황, 또 정부의 방역 대책 짚어보겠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음악은 이런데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겁니까? 아니면 실제로 좀 긴장감을 가져야 됩니까?
긴장감은 가져야 되지만 그래도 차분히 대응하면 잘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차분히 대응한다면.
네.
알겠습니다. 자, 정부가 일단 오늘 추가 대책 내놨어요. 핵심을 짚는다면 뭘 좀 짚어주시겠어요?
지금은 병상 확보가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지금의 유행 상황을 평가할 때는 중환자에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오미크론 대유행을 지나가면서 많이 병상을 늘려놨었는데 유행 상황이 좋아지면서 다시 대응 역량을 축소해둔 상태였거든요.
네.
얼마만큼 빠르게 회복될 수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네. 자, 병상 4천여 개면 하루 확진 30명이 돼도 버틸 수 있다. 이게 이제 당국 설명인데 동의하십니까?
참 예상이 어렵습니다. 특히 중증 환자 같은 경우에는 4차 접종과 경구용 치료제가 투약이 되면 중증화율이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중환자에 있어서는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환자라고 하는 게 중환자만 있으신 건 아니거든요. 준중증 병상이라고 해서 중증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는 분들을 미리 입원시켜드리는 그런 병상들도 있는데, 네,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확보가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준중증 병상. 네. 문제는 병상도 병상인데 의료진들이 괜찮을까 싶기도 해요. 이게 워낙 오랫동안 진행되고 있어서 지쳐서 현장을 떠난 간호사분들도 적지 않다고 제가 듣고 있고, 현장의 의료진들이 다시 동원돼서 힘을 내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까?
현장이 대응 가능하냐, 이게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도 조금 낙관적으로 보는 것이 오미크론 대유행에서는 하루에 60만 명까지 확진자에 대응해본 경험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거의 경험들이 지금의 대응에 있어서는 큰 자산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런 대응 역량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역량을 맞춰내지 못한다면 의료 대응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유행 정점으로 예상되는 시기까지는 대응 역량을 충분하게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특정한 시기에 혹은 특정한 지역에는 약간 의료 역량이 부족하고 이런 시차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시차도 발생할 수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간의 불균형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자체 단위로 병상을 유동적으로 운영하는 시스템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모자란 영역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컨대 임산부라든지 투석 환자 같은 경우에는 오미크론 대유행 때 병상을 구하기가 어려웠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한다면 그런 소외된 영역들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네. 저는 그 요양시설에 계신 노인분들이 좀 걱정이 되던데, 왜냐하면 최근에 유행하는 이 바이러스의 양상을 보면 이미 걸렸던 분도 재감염이 되기도 하고, 뭐 충분히 면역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돌파 감염이 되기도 하고 이런 사례가 많다고 하니까 고령의 기저질환자들이 계신 이 부분은 좀 위험이 훨씬 커지지 않나 싶기도 하던데요.
네, 우리나라의 방역 정책의 패러다임 자체가 일괄적인 방역에서 고위험군에게 집중하는 방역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에 계신 분들이 가장 고위험군들이거든요. 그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맞춤형의 전략들을 수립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리고 그분들을 보호해 드리는 것이 전체 의료 체계를 보호하는 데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양병원은 의료진이 상주하니까 그렇다 치고 요양시설은 상대적으로 좀 의료 대응 역량이 취약한 편이잖아요. 구체적으로 뭔가를 투입할 수 있는 여건이 됩니까, 지금?
투입할 수 있는 여건보다는 일단 유입을 차단하는 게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사회 전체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용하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요양병원과 요양원은 유입 자체를 막아야지 위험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런 가장 위험한 시설에 대해서는 선별적인 전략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대면 면회를 제한한다, 이런 발표가 오늘 나왔습니다. 자, 임시 선별검사소 줄어든 거는 저희가 사실 가장 피부로 느껴지는데요. 여기 여의도 공원에도 검사소가 있다가 지금 없어진 지 꽤 됐는데, 그러니까 218곳까지 있던 게 지금은 4개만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이제 70개로 늘린다는 거고, 근데 늘리는 과정은 자치단체 공무원들이 이제 동원돼야 되는 상황일 거고, 준비되는 과정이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고요. 대응이 가능할까요?
지금의 진단검사 정책에 있어서는 선별검사소에서 검사를 하던 정책에서 일선 의료기관에서 직접 검사하는 방향으로 바뀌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의원급 의료기관을 방문을 하시면 전문가용 항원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선별검사소의 필요성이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유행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상황에서는 검사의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별검사소를 다시 한번 늘리고 있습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인력에 대한 지원, 그다음에 물자에 대한 지원들이 빠르게 이루어져야지 유행 정점까지의 시간을 맞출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유행의 파도는 빠르게 밀려오고 있는데 그만큼 속도에 맞춰서 방파제를 우리가 세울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네요. 지자체 공무원들, 그러니까 보건소 직원들도 굉장히 많이 지쳐 있을 거여서 이게 빨리빨리 물자가 준비되고 동원이 될까 걱정이 되긴 합니다, 진짜.
네, 의료진들이 참 고생을 많이 하시지만 일선 현장에 계신 공무원들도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요.
근데 그분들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됩니다.
네, 보상도 좀 충분해야 되겠고요. 자, 유행 상황 평가도 좀 부탁을 드려보고 싶은데 정점은 언제쯤으로 예상을 하십니까?
지난번 오미크론 대유행만 해도 조금 자신감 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 재유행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동시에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상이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요. 그래도 8월 중순이나 8월 중순에서 조금 지난 시점이 정점이 아닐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정점에서는 확진자가 25만에서 30만 정도까지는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불확실성이 있는데요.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지역사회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대유행까지만 해도 전 세계적으로 유입되는 데까지 4주에서 5주 정도의 시차가 있었는데 지금은 BA.2.75 같은 경우에는 주요 선진국이 동시에 검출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동시에 검출이 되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하는 것은 예상보다 유행의 정점이 더 높아지고 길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앞으로도 더 지켜봐야 한다. 긴장감은 갖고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고. 근데 유행 규모 예측치가 나올 때마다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는 지난주에는 20만 명 규모로 방역당국에서 제시를 했었고 오늘은 30만 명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지난주만 해도 10만 명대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이게 불가피합니까?
불가피한 측면도 있고 조금 하나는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고려가 모자란 측면도 있습니다.
네.
특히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는 등장하게 되면 기존의 변이 바이러스보다는 무조건 진화상의 이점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를 고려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계속해서 유행 규모가 늘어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 진화상의 이점이라는 건 훨씬 더 많은 사람을 감염시킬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갖게 된다는 뜻인가요?
네, 두 가지의 특징입니다. 자체적으로 전파 능력이 높아지는 경향들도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기존에 획득했던 면역을 회피하는 능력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러면 감염을 통해서 면역을 획득하신 분들이거나 백신 접종을 통해서 면역을 획득하신 분들도 그 효과가 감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더 큰 파도, 앞으로 더 큰 유행이 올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까?
크기에 있어서는 오미크론 대유행 정도면 가장 큰 규모의 유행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유행이 반복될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 번의 재유행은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번 재유행을 잘 넘겨야지 또 한 번 재유행이 오고 또 한 번 재유행이 왔을 때에도 조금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방역 지표 되게 여러 가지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국면에서는 사실 일일 신규 확진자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전문가도 계시던데 교수님 보시기엔 자, 이 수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십시오라고 뭘 짚어주시겠어요?
저는 지금 가장 중요한 지표는 중환자 병상 예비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환자 병상 예비율.
예, 그것은 전체적으로 유행 지표도 반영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의료 대응 역량도 반영이 되어 있는 지표이거든요. 만약 중증 병상 예비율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다라면 지금의 유행은 감당이 가능한 수준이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네. 하긴 대부분의 환자들은 재택치료를 또 하고 있으니까 일반 병상보다는 중환자 병상에까지 여유가 있다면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4차 접종 오늘 이제 3일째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볼 때 열기가 뜨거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방역 당국에서 설명을 할 때부터 이미 사실 감염을 막아줄 그런 효과는 별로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근데 이렇게 되면 접종 받을 유인이 떨어지지 않겠어요? 자연스럽게?
저는 그래도 예상보다는 접종률이 조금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그래도 예상보다.
네, 4차 접종의 권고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감염되지 않으신 분들에 대한 권고입니다. 오미크론 대유행을 통해서 전체 국민 중에서 3분의 1은 확진 이력이 있으시거든요. 그분들은 감염으로부터 4개월이 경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대상자가 아니신 상태이고, 그리고 지금은 50세 이상의 고위험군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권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분모 자체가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도로만 참여를 해주셔도 의료 대응 체계의 역량에 있어서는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어제 저희 9시 뉴스에 출연하셔가지고 전체 대상자 중에 절반 정도만 접종해도 충분히 중환자, 또 사망자 예방도 거둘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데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올해 초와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초에는 경구용 치료제가 적극적으로 투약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중증 예방에 있어서는 백신의 효과에만 거의 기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감염으로 인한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 그다음에 추가 접종 효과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된다라면 그래도 대응 가능하지 않을까, 그 정도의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권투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이미 충분히 두터운 가드를 좀 올리고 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네요.
대응 경험들이 많이 녹아 있는 것이죠.
맷집이 좋아진. 네. 자, 현 정부가 코로나19 대응의 기본 철학은 과학 방역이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고 전 정부와는 다를 것이다. 지금 위기대응 자문위원회 위원이시기도 하잖아요. 달라진 점은 좀 있습니까? 전 정부의 방역과
참 난처한 질문이기도 한데요. 저는 과학방역이라고 하는 것이 이때까지 2년 반 동안의 연속성과 경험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속성과 경험.
네, 팬데믹 초기만 해도 불확실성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책적인 판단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전문가의 의견에 조금 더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2년 반 동안 많은 경험들이 있었고 모르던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역 정책에 있어서는 이제는 비용 효과라는 관점을 조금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방역 정책은 효과도 있지만 거기에 따르는 피해와 비용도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사회적 거리두기만 해도 이번에 손해보상 금액이 거의 100조 원에 달했었거든요. 그런 전체적인 방역 정책의 피해를 고려할 수 있고 그다음에 선별적으로 집중해서 방역 정책을 집행할 수 있는 여건, 그런 것들이 저는 과학 방역에 가까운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정부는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는 현 시점에서는 일단 고려하지 않는다. 물론 악화되면 고려할 수는 있다는 건데 30만 명 정점을 찍어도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해온 거에 따르면 크게 사회적 거리두기 상태로 돌아갈 필요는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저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오미크론 대유행의 경험입니다. 오미크론 대유행은 정점으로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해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했다라는 과거의 경험이 한 가지가 있는 것이고요.
네.
두 번째는 오미크론 변이부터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효과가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효과의 크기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델타 변이 때까지만 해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 확진자가 줄어들었거든요. 하지만 오미크론 변이부터는 워낙 전파 능력이 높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용을 해도 확산이 저지가 되지 않는다라는 두 가지의 측면이 있기 때문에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는 조금 어려운 옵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비용은 지나치게 크고 효과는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그 옵션으로 갈 필요는 없지 않느냐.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생활지원금 확진자들에게 지급해 주던 거 이거 이제 없어지고 유급 휴가비 확 줄어들고 심지어 재택치료할 때 약값도 이제 본인 부담이 높아지고요. 이렇게 되면 사실 뭔가 좀 의심 증상이 있어도 이 의사 환자들이 굳이 내가 확진 판정을 받을 이유가 떨어지지 않을까? 굳이 내가 증상이 있어도 스스로 자가격리로 들어갈 그런 유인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그런 우려에 대해서는 저도 많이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 확산 저지의 방식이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말고 확진자에 대한 격리라든지 폭넓은 진단검사 같은 것들도 유행 곡선을 줄여줄 수 있는 요소들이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보다는 훨씬 더 값싼 정책이죠. 거기에 대해서 지원을 축소하는 것은 나중에 큰 피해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정책들을 잘 정비하고 유지해 나가는 것이 장기적인 측면에서 지속 가능한 정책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정부 당국에서는 아무래도 재정적인 측면 그 압박을 좀 느껴서 아마 이걸 없앤 것 같은데 좀 더 고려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제언이시고요. 자, 이제 바로 다음 주면 7월 마지막 주입니다. 7말 8초 이 시기가 사실 가장 여행 많은 성수기, 이동과 접촉 많아지고 감염병 전문가로 보기엔 지금 악몽 같은 시기일 것 같은데 국민들께 이 시기 잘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조언을 주시겠어요?
저는 항상 국민들에게 감사만 드리는 상황이고요. 이때까지 너무나 잘 동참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 더 부탁을 드리자면 자율적으로 방역에 동참해 주시는 것이 사회 전체의 피해를 줄이는 데 있어서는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한 번 또 부탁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마스크, 손 닦기, 적절한 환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여전히.
네, 적절한 개인적 거리두기도 추가를 해야겠죠. 네.
적절한 개인적 거리두기. 알겠습니다. 자, 또 뵈면 안 되는데 또 뵐 것 같네요. 자, 정재훈 교수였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